성균관대학교와 동아일보가 후원하는 제사십구 회 전국 영어수학 학력 경시대회가 오는 사월 육일 일요일에 실시됩니다. 원서 접수는 현재 진행 중이며 이월 십육일에 마감됩니다. 이천 년 제일 회 대회를 시작으로 이십육 년간 이어져 온 이 대회는 초중고등학생들에게 자신의 학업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여 학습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주는 권위 있는 시험입니다. 특히 수학에 대한 심층 평가를 제공하며 학생들이 본인의 취약점을 분석하고 학습 전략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됩니다. 최근 수포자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는 가운데 전국 비교 평가가 부족한 초중등 학생들이 본 경시대회를 통해 자신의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학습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늘교육에 따르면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기초 자료로 활용되며 강남권 일부 유명 수학학원에서는 학원 선발 시험 문항으로 활용될 정도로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수능에서 수학의 평균 점수가 다른 과목에 비해 낮게 형성되는 점을 고려할 때 심층적인 평가를 통해 실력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능 수학은 삼십 문항 중 열세 문항이 사 점 문항으로 구성되며 전체 문항 중 아홉 문항이 주관식으로 출제됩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사고력과 논리력이 필요한 주관식 문제에 대한 연습이 필수적입니다. 본 경시대회 수학시험은 삼십 문항 모두 주관식으로 출제되어 학생들의 사고력과 논리력을 심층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행학습 여부와 관계없이 각 학년별로 적절한 난이도의 문제를 출제하여 실질적인 학습 능력을 평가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학부모와 학생들의 관심이 매년 높아지고 있으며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 방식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본 경시대회 기출문제는 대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문제 유형과 난이도를 미리 파악하여 학습 전략을 수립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하늘교육 교육뉴스였습니다.